자, 오늘은 그 정관 완전정복 중에 위임 규정 중에 임원의 상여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상여금 관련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자, 우리가 보통 상여금 하면은 기간을 정해서 정규적이고 일률적으로 나오는 정기상여금이라는 게 있을 거고요.
네.
보통 정기상여금은 이제 직원들하고 거의 같은 시기, 같은 비례적으로 받는 상여금이 공산이 큽니다.
네.
물론 기본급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같은 정률의 그 상여를 받더라도 임원 상여가 훨씬 규모적으로는 금액적으로는 크겠죠. 두 번째는 이제 특별상여인데, 특별상여는 보통은 이제 뭐 명절이나 휴가 같을 때 지급하는 상여를 말합니다.
네.
성과상여라는 거는 그 회사의 사업 실적에 따라서 연일의 시기를 정해서 지급하는 이제 공로보상적인 상여를 말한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KPI라는 거죠.
네.
연초에 KPI를 정해서 이게 이제 일종의 목표가 되겠죠.
성과 지표에 따라서.
예, 이걸 얼마나 달성을 했냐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이 목표에 대한 달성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이 목표 중에는 전년도 대비 얼마나 신장을 했느냐.
네.
그러니까 어느 기업은 이제 전년도 대비 무조건 신장을 해야만 달성한 걸로 보는 데도 있을 거고, 그 업체의 체력이나 시장 여건을 보고 매년 목표를 정해서 얼마큼 달성했냐를 놓고 볼 수도 있고요. 사실 오너들의 머릿속에 대충 좀 들어간 있습니다. 다만 이걸 이제 이렇게 규정에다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그거를 이제 반복해서 진행을 하게 되면 하나의 이제 규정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상여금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누구나 다 내가 그 정도 일을 하면 받겠구나 하고 예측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 예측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는 이제 일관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런 예측 가능성과 일관성이 담보가 돼야만 이게 규정으로서의 쉽게 말하면 적격 규정이 되는 거예요.
의미가 있겠죠. 네.
규정만 딱 만들어 놓고 실제 실행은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음,
만들어준 사람도 관심이 없고 실제 규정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도 관심이 없어요.
음,
그래서 세법적으로 부당행위 판례들을 보면 규정은 있지만 실제 이거대로 진행되지 않은 경우를 많이 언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지급 대상은 당연히 현재 근무하는 임원에 한하여 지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중간에 퇴직한 임원은 상여금의 산정 기준이 되는 그 기간, 이건 만들기 나름이에요.
네. 네.
근로자 같은 경우는 근로기준법에 따라서 이게 지급이 돼야 되지만, 이 임원은 제가 말씀드린 근로자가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뭐 어떤 기업은 퇴직을 했다 하더라도 대상인 기간이 된다면 지급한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예, 지급하기로 한다 이렇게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 사정 등을 고려해서 지급 방법과 시기는 늘 변경할 수 있다. 아주 일반적인 선언적인 얘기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상여금은 늘 말하지만 어떤 직위별 지급률을 곱해서 기본급에 계산을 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 규정 같은 경우에는 대표이사와 이사감사를 차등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뭐 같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200% 공히 지급하겠습니다. 뭐 무방해요.
문제 없겠죠.
그러니까 어떤 기업은 이렇게 지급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또 어떤 기업은 누가 봐도 여긴 대표이사가 월등히 기여를 하는데 뭐 이사감사가 다 가족인데 얘네 왜 주냐라고 또 할 수도 있겠죠.
음, 네.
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기업 상황에 따라서 일률적으로 정해도 되고 실제 기여도가 어느 정도 구분이 되거나 한다면 직급별로 이렇게 차등화해서 규율하는 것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을 겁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정기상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디에 임원 보수계약서에 포함해서 기재해야 되겠죠. 그러나 반면에 성과상여 같은 경우는 그거는 성과 평가에 따라서 지급하는 거지 결정난 게 아니니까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성과상여를 줘야 되는데 성과상여를 회사가 갑작스럽게 자금에 어떤 부족이 생겨서 지급 못해요.
음,
그럼 그 성과상여를 익년도에 지급할 수도 있고요.
음,
또 익년도에 지급하는 방식에 있어서 이거를 그 다음 연도 연봉에 10돌로 나눠서 지급할 수도 있고요. 이건 법칙이 있는 게 아니에요. 회사 여건에 따라서 가장 부합하게 지급을 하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휴직 등 여러 가지 업무상의 이유로 휴직한 경우에는 70%를 지급한다.
네.
통상적으로 근로계약서 같은 경우에도 다 있는 경우들이니까요.
음,
네. 특별상여금 계상급 지급은 한번 케이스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뭐 장기 근속에 따른 포상금 지급률, 이거는 예를 들어서 장기 근속 같은 경우는 본인은 받아가면서 직원들은 장기 근속을 주지 않는다. 이건 좀 문제가 있겠죠.
네.
만약에 장기 근속 같은 경우는 지급한다면 당연히 이제 직원들에게도 일정 부분 장기 근속에 따른 포상금을 지급해 주었을 때 이 장기 근속에 따른 상여금에 대한 합목적성이 부여가 되겠죠. 성과급 규정입니다. 성과와의 인과관계, 이렇게 책정할 수도 있을 겁니다. 뭐냐면 아까 말한 대로 처음부터 우리는 연봉제를 할 거야. 그러니까 이 연봉의 조건은 성과 연봉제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과에 대한 이제 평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핵심 성과 지표 같은 KPI 같은 걸 만들어서 얼마만큼 KPI 달성을 했냐에 따라서 이제 인센티브를 주는 방식, 이런 이제 HR 관점에서 tax보다도 이게 더 기업에 있어서 되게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렇게 KPI에 따라서 평가하고 그거에 따라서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세법상으로 그렇게 문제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다.
네.
대부분 이제 이 성과를 무시하고 오너의 특정 특수관계인에게 보다 많은 성과급이 지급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겠죠.
네.
이 규정대로 지급하지 않는 법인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봐요. 그래서 이 성과급 지급 규정 같은 경우는 거의 사문화돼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규정들이 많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 연말에 가서 대표이사의 급여를 기본급의 뭐 500%, 600%, 1000% 이렇게 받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근데 그때 이제 받아간 근거가 뭐냐라고 제가 물어보면 성과급 규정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규정이 있는데 뭐가 없어요. 예, 성과급에 따라서 받아갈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 제일 중요한 알맹이가 없는 거예요. 소프트웨어가 없는 거죠.
음,
내가 500%, 1000%를 받아간 근거 없이 규정에 있어서 내가 200%, 300%를 받아갔다. 사실 이거는 없는 것보다는 낫지만 그렇게 받아간 거는 세법적으로도 인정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성과급 규정은 이게 세법적으로 내가 이 성과급이라는 제도를 운영할 만한 능력과 여력이 안 되면 성과급 규정을 운영하면 안 돼요.
네.
그냥 상여금 규정으로 해서 거기 안에서 이제 멈춰야 되는 거고요.
음,
실제 이제 회사의 어떤 매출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변동이 크고, 또 이제 이 변동에 있어서 CEO의 역할, 임원의 역할이 대단히 되게 비중이 되게 높고, 또 단순히 세무적인 문제가 아니라 HR 관점에서도 성과급을 운영하는 게 경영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기업이라면 성과급 규정을 만드는 데 좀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규정 케이스 같은 경우는 회사의 사업 목표 달성과 개인 임원의 달성도에 따른 지급률, 저는 이렇게 구분을 해놨어요.
음,
회사의 달성도라는 거는 뭐 대표적으로 매출이라든가, 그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뭐 영업이익률 또는 뭐가 있을까요? 뭐 ROE라든가 다양한 이런 지표들을 연초에 목표를 정하고 그걸 얼마를 달성했냐라는 게 중요한 거고, 개별 임원은 어쨌든 임원마다 다 역할이 다르잖아요.
네. 음, 네네.
그래서 회사 전체가 달성을 하면 개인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더라도 그 달성에 따른 인센티브는 같이 공유를 일부 하고, 거기에 이제 개인 임원이 자기 목표까지 달성했다면 플러스 알파의 인센티브를 주는 제도로 운영하는 건 어떻겠냐.
음, 네네.
근데 우리는 이건 뒤에 건 필요 없다.
음, 음,
앞에 것만 하겠다. 예를 들어서 오너가 한 명이나 아니면 뭐 두 명 이래서 가족이 뭐 공동사업자라든가 가족이 공동하는 기업하는 경영하는 기업이라면 굳이 뒷부분은 필요 없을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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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를 들어서 매출 달성도와 이익 달성도를 매트릭스로 구성해서 지급률을 정한다. 이건 이제 회사 전체에 대한 지급률이에요.
네네.
회사의 목표 달성도에 대한 지급률이고, 개인적인 KPI가 있을 수 있잖아요.
네네.
몇 프로를 달성했냐에 따라서 지급률이 결정이 되겠죠. 그래서 가령 회사 달성도는 250%예요.
음,
개인은 100% 달성했어요. 그럼 기본급의 몇 프로요? 350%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급이 되면은 이건 세법적인 위험이나 리스크가 발생할 수가 없어요.
음,
정상적으로 지급을 한 거기 때문에. 다만 제가 이런 말을 꺼냈을 때, 아, 조그만 중소기업이 이 KPI까지 운용을 해야 됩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사실 KPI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오너분들이 연초가 되면 내가 올해 무슨 일을 해야 되겠다는 계획들이 다 있어요.
네네.
그 계획들을 수치화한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그 계획을 내가 기록을 하고 달성에 대한 로드맵을 잡은 거예요.
네.
보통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목표라는 거는 구체화되고 숫자로 나타나지 않으면 의미 없다.
네.
그래서 이게 아예 없는 걸 만드는 게 아니라 오너가 막연히 추상적이고 의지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서면으로 구체화하고 그걸 어떤 회사의 어떤 규정에 녹여낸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성과 지표 KPI에 관련된 것들을 몇 프로 달성했는지는 나중에 도출해낼 수 있는데 얼마나 성과에 기여했느냐를 영업사원이 아닌 이상은 이게 내놓는 게 좀 어렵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성과라는 건 이제 정량적인 지표가 있고 정성적인 지표가 있습니다.
예, 예,
보통 이 정성적인 지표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보통 옛날에 그 보면 이제 업적 고과라고 그러죠.
예,
업적은 이건 계수화 돼 있는 거잖아요.
예.
정성적인 평가는 역량 고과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계수적으로 나타나지 않아도 그 사람이 갖고 있던 역량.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구체적인 HR 개념까지 도입하기는 무리수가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정량적인 지표를 아까 말한 대로 이제 회사의 사업 목표, 아까 말한 이제 매출이나 뭐 ROE나 영업이익률이나 이런 것들을 보는 거고요. 이제 정성적인 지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CEO의 대표적인 활동이 영업활동, 재무활동, 또 뭐 투자활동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 이제 세무활동. 그래서 뭐 거래처를 몇 개 늘리겠다. 아니면 뭐 미수금을 일부 장기 미수금을 회수하겠다. 그다음에 뭐 신용평가가 좋은 기업하고 거래하기 위해 거래처의 재무 부실도를 측정하겠다. 뭐 이렇게 내가 올해 영업을 좀 더 늘리기 위해서 하고자 하는 일들, 그 과제 중심으로 정하면 그 과제를 달성하면 달성한 거고요. 못하면 달성 못한 거고요. 금리가 좀 낮은 은행으로 은행 교체를 하겠다라든가, 신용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부채 비율을 좀 낮추겠다든가, 뭐 이런 것들 자체가 달성이 되면 달성한 거고 아니면 못한 거고요. 투자 같은 경우도 올해는 외부에서 투자를 좀 조달하겠다. 이제 투자자가 개인이냐 뭐 기관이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내가 그 계획들을 구체적으로 해서 투자가 이루어지면 달성한 거고요. 세무 같은 경우도 뭐 경정청구나 뭐 이런 걸 통해서 조세 비용을 최대한 낮추겠다라고 그걸 목표로 정해서 달성했으면 그것도 실질적으로 달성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차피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에 대해서 좀 도움들이 필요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고 하나하나 또 만드신다는 게 대표님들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 게 많은 대표님들이 소유와 경영을 분리한다. 쉽게 말하면 나 이제 회사에서 한 발 물러나고 소유만 하고 싶고 실제는 <laughs> 이제 열매는 내가 갖고 싶고 경영은 좀 다른 사람이 해줬으면 좋겠어.
네.
이게 CEO들의 다 로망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되려면 이 경영자에 대해서 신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신뢰는 어떻게 해요? 이런 평가 작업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이 평가 작업이 평가 결과가 누적되고 쌓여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아, 이 사람이 신뢰받을 만한 경영활동을 했다 안 했다를 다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작업을 나부터 해보지 않으면 소유와 경영의 분리라는 건 저 개인적으로 되게 요원하다고 봐요.
자, 오늘은 그 임원에 대한 성과급 관련된 부분하고요, 상여금 관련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위임 규정 중에 퇴직금에 관련된 규정을 진행할 텐데요. 오늘 방송 중에 좀 인상적이었던 건 KPI에 대한 어떤 체계들, 대표님들께서 나중에 급여를 받건 성과급을 받든 그 부분들을 좀 부인당하지 않을 그런 어떤 방어에 대한 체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방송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